극복. 좌절감이 사나이를 키우는 것이다.
벤젠.
아야.
홍주호님의 말씀이죠.
네.
듀란님 레디.
레디.
네오토스님 레디 오면은 이제 바로 하면 되겠네요.
네, 니오토스인지 네오토스인지.
네오겠죠? 아, 예, 그쪽 팀에서 보내줄 때 네오라고 보내줬으니까 네오가 맞는 것 같아요.
네. 아, 그럼 네오. 자, go go.
고고입니다.
자, 3세트.
1대1 상황에서 경기 시작합니다.
벤젠. 이 맵은 못 이겨요, 진짜.
자, 멜 대 멜의 경기죠.
자, 7시 테란 팬서팀의 듀란님, 그리고 1시 프로토스 원피스팀의 네오토스님.
자, 두 분 다 역시 첫 출전이고요. 데뷔전이죠.
네, 그쵸. 약간 이제 새로운 인원들이 충원이 많이 되면서 그분들한테 좀 데뷔전을 치르게 해주려는 팀들의 배려가 많이 보여요.
그렇죠.
혹시 저희 팀도 그렇고 다른 팀도 보면은.
그리고 사실 지금 여기 있는 팬서팀하고 원피스 팀은 사실 남은 경기를 다 이겨도 이게 4위죠, 사실.
네, 4위죠.
그쵸.
그러기 때문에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새로 오신 분들 경험 한 번씩 해주는 것도 좋은 판단인 것 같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팬서팀도 지금 거의 사실상 1위 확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새로운
그쵸.
1위 아니에요. 1위 포켓몬 팀이에요.
아, 잘못 말했죠. 예. 잠깐만 헷갈렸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팬서팀이 지면은 저희에게 기회가
여기서 팬서팀이 지면 이제 포켓몬 팀이 1위 확정이 되고 뚝배기 팬서가 2, 3위 경쟁이 심해지는 거죠.
결정전. 그렇죠. 근데
근데 2, 3위가 없죠, 뭐가.
의미가 없죠. <laughs>
맵 선택권 있지 않나요?
근데 그게 사실 뭐,
맵을 무슨 네.
그쵸. 있긴 있는데 변변치 않은 거죠.
네, 크지 않죠.
네.
예, 변변치 않아요. 넣어도 그냥, 예, 넣어도.
있긴 있는 걸 아예 없다고 할 수는 없고 있긴 있는데 뭐 미미한 거죠.
예, 예.
그렇죠. 사실 저희가 막 와우.
전진 barrack
근데 크게 의미는 없어요. 지금
큰 의미
네.
10배럭이죠?
없어요. 예, 이게 뭐 빠른 barrack이 아니기 때문에.
10배럭 10가스인데
그냥 팩을 빨리 흘리겠다는 그런.
토스는 생넥.
자, 사기 빌드.
네, 지금 생렉 제가 볼 때 지금 barrack을 저기다 지은 것은 아마 토스가 정찰 왔을 때 한번 이렇게 당황하라고 저렇게 지은 것 같은데 네오토스님은 그런 거 필요 없고
근데 가스 보면 뭐, 네.
예, 근데 뭐 이 맵은 저기다 내가 생넥을 하고 저기 있는 barrack을 봐도 이제
그러긴 하죠. 렉.
렉.
뭐 thank you 올 테면 와라.
렉.
렉.
민감해요, 렉.
민감하죠?
네.
어쨌든 토스 생렉. 근데 barrack이 조금이라도 앞에 있으면은 이거 생렉 보는 순간 치즈러시 한번 해볼만 하지 않나요?
자,
근데 이 맵은 너무 멀어요.
이
치즈러시를 하기에는.
너무 멀긴 해도
맵은 8barrack을 짓고 도착하면 11barrack marine이 하나 더 많아요.
그리고 네. 뭐 일단 치즈러시를 할 수가 없는 게 SCV 정찰을 안 해놨기 때문에 미네랄을 찍을 수가 없어요.
자, 지금 네오토스님은 날빌 정찰 한번 해봤죠, 몰래.
SCV가 이제 가거든요. 심지어 지금 뭐 barrack 보이지도 않았죠?
네, 그리고 two gate 토스.
이러고서 가스 보면은 two gate 투블랙이면은 이거는 뭐 맞겠다.
듀란님은
치즈가 와도 막는 생렉인 거고.
맞겠다. 그렇죠. 가스가 아직도 안 올라갔어요.
네, 서플이 올라간 거 확인했고요.
두 번째 서플이 올라가야 돼. 네, 좀 늦었죠, 살짝. 이거 잡혀요.
자, SCV 이거 심상치 않아요?
이거 잡히죠?
왜 이거 아무것도 안 하죠? 도망이라도 가야죠.
아, 이거 취소하고 도망가야 돼요. 취소하고 도망가야 돼요.
도망이라도 가야 돼요.
잡힙니다.
뻥!
이렇게 되면은 아, 마린이 왔네요.
토스가 기분이 많이 좋아요.
네.
이거 뭐 똑같이 한 개씩 잡힌다고 쳐도 토스가 기분이 좋은데 살려서 가고, 심지어 이거는 새로 나온 마린이 여기서 잡겠네요.
많이 좋죠? 잡죠? 참교육.
네.
아니, 이게 맵을
저도 약간 지금 이해가 안 가는 게 barrack을 빨리 빠르게 올리고 팩토리를 올릴 때까지만 해도 저는 투팩이나 원팩 원스타를 하지 않을까 생각을 했거든요.
그쵸?
그렇죠.
차라리 투팩이나
네.
근데 이게 네, 승부를 보는 빌드도
뭐,
자, 일꾼 찍었어요.
아니고,
일꾼 찍었어요.
자, 이거
아하.
근데 아니 그런데 팩토리에서 vulture를 안 찍었어요. 이게 vulture랑 같이 가야지 통하는 건데 vulture를 이제 찍었어요. 아,
지금 핵심이 vulture거든요.
이러면 marine SCV로는, 네,
핵심이 vulture인데
zealot을 못 이기죠.
SCV marine으로는 zealot을 못 이기고,
2게이트 zealot이니까.
이제 3zealot이 되면
그렇죠. 3zealot 되면은 답이 없죠. 마린도 3개인데.
이거 벙커도 짓기 힘들 것 같고.
사실 치즈러시의 핵심이 vulture인데, 자, 또 컨트롤 보죠. 컨트롤.
이거 지금 듀란님이 이거 치즈러시,
좋아요.
Zealot 약간 지금
잠깐, 이거 토컨 해보신 분들 아시거든요?
바보짓 했죠?
아,
아, 근데 벙커가 완성이 안 되고,
못 이겨요, 토컨. 예, 여기서.
마린 놀고 있어요.
아, 자, 이거는
자, 벙커 취소 못했고.
했죠.
자, 3zealot.
취소한 거.
이제 첫 vulture가 오고 있는데,
이게
코어 이미 완성됐고, 이러면 드라 안 찍는 실수만.
자, 그래도 여기서 한번 봐야 돼요. 여기서. 아, 근데 사zealot.
아, zealot.
4zealot.
SCV 좋아요. SCV 좋아요. SCV 좋아요.
잠깐만, 여기 좋아요, 여기.
와, SCV 블럭.
토컨, 토컨, 토컨.
지금 전투는 테란이 잘하고 있어요.
잠깐, 잠깐, 네.
와, 둘이,
전투는 테란이 잘했어요.
좋아요, 좋아요.
오!
좋았어, 좋았어.
이거 먹히는 그림이죠?
됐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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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요.
대박!
이거 전투가,
이게 되네요? 아니,
아니, 그리고 지금 추가 병력이 zealot이라서,
자, 그럼 아직 사업도 못 눌렀죠, dragoon.
아니, 이게 이렇게 통하면 안 되는데요? 왜 통하죠?
뭐 처음 봤어요, 저는.
자, 지금 이게,
아니, 타이밍이 늦었고, vulture도 늦었고.
이거는 뭐 그냥 통한 이유 하나밖에 없죠. 그냥 전투를 못한 거예요, 토스가. 전투를 못했고 테란이 전투를 잘한 거고.
그렇죠. 테란이 SCV가 너무 앞에 바리케이트를 기가 막히게 쳐버려가지고.
네. 그리고 zealot이 약간 무브를 타면서 두드려 맞아갖고 마린한테 붙었는데 붙을 때 또 빼셔갖고 하필이면은 그땐 그냥 마린이
그렇죠.
아하.
zealot이 죽더라도, 이거 벙커 깹니다 이거?
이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이거, 저 아닌데, 이거?
아니요, 이거 가능한, 이게 수리할 SCV가
아니, 아니요. 근데 vulture
깨요, 지금 벙커 깨요.
없어요.
때리면 안 돼요. 예, vulture 때리면 안 돼요.
아니 왜 vulture 때리죠 지금?
근데 뚫겠네요.
뚫긴 뚫죠.
네, 수리할 SCV가 없어가지고.
네, 잠깐만요.
손해를 많이 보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넥서스 살리면은 그래도 괜찮죠.
근데 피해 너무 큰데, 이것도.
테란이 넥서스 뭐,
아니요, 아니요, 못 살려요.
넥서스 살리면, 아, 근데 벙커도 못 깨요. 벙커도 못 깨요 지금.
아,
아, 예.
이거 안 돼요.
vulture가 타임을 좋게 왔어요.
네, 네오토스님이 약간 긴장을 하신 건지 전투가
지금 당황하신, 예, 그쵸.
당황하셨죠, 네.
좀 많이 아쉬워요 지금.
테란은 또 그 와중에 이거 공격 나갔던 애들 돌아왔고 많이 적긴 해요.
그렇죠. 아, 탱크 뽑았어요.
확실히 테란 일꾼이 적긴.
네, 테란이 뭐 잡았네요.
근데 테란이 아직 멀티가 없어가지고 아직 잡았다고 보긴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이거 올라가면 모르죠, 네. 아, dragoon 피가 없어요.
드라군이 더 나와야죠. 아, 이거 박히지도
아, 이거
아, 미니맵 못 봤어요.
않았어요. 아,
아니 이거는 본진인데 왜 반응을 못했을까요? 아쉽네요.
미니맵 못 봤죠?
저 지금 어디 보고 있는 거죠? 프로토스 누구랑 싸우는 거죠? 자,
마인까지.
그니까요. 이게 지금 컨트롤할 때가 본진밖에 없었는데.
마인 점사 해야죠. 마인 점사, 마인 점사.
아, 그리고 사업이 안
아, 저기, 아, 저 위치 안 좋아요.
편.
돼가지고 안 돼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
아하.
이게 dragoon이 이거는 근데 막죠.
되는데요? 되는데요?
막는데
막긴 막는데 지금.
돼요.
예, 이건 아니에요.
야, 자, 이거 약간 느낌 불안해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요. 이거 지금
지금. 예, 안 싸우는 게 나아요.
아, 네, 잘 꼬셔야 돼요.
이거 사업, 네, 사업 된 다음에 해야 되거든요.
사업 안 된 거로. 예.
큐컨, 큐컨. 아, 큐컨이에요. 제가 Q로 바꿔가지고 큐컨.
근데 피컨에도 사업 안 되면은 안 되죠.
자, 이거는 이제
자, 마린 가서 때려줘야 돼요.
자.
아, 좋은데요?
아, 다행이다.
잘했어 지금.
아, 진짜 다행이네요, 이거.
방금 잘했어요. 지금 컨트롤 잘했어요.
아, 근데 탱크가 왔는데 지금 벙커 비어있거든요?
이건 탱크 빼야죠.
<laughs> 탱크.
어차피 테란이 앞마당을
응원 탱크.
네, 여기 쪼이면 안 돼요.
가고 있기 때문에.
여기 쪼이면 안 되고 그냥 멀티 2개 먹던지.
네. 자, 이게 약간 경기 하나 생각나는 경기가 있거든요. 지금 약간 언급하기가 좀 그렇긴 한데, 네, 지금 그 경기가 좀 지금 떠오르는 상황이에요.
아하, 이 사람이.
이거 만약 서포트 베이면, 아, 네, observatory.
잠깐만, 탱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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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탱크.
탱크 이거 빼야 돼요. 탱크 빼야 돼요.
네, 탱크는 뭐 이건 뺐죠.
자, 이거 잡으면 토스 그래도
이 탱크는 뭐하죠 여기서? 자,
여기 앞마당 그거죠.
응원합니다, 응원.
이 탱크를 굳이 왜 지금 여기 왜?
앞마당이 없는데 <laughs> 여기 있을 이유가
원 탱크를 왜?
그쵸. 어차피 앞마당, 아, 잠시만요. 이거 잡히면 안 돼요.
이거 지금 아, 봤어요. 심지어 탱크를 앞마당 뒤에 probe로.
왔어요. 아, 근데 차라리 지금 이거보다는 이 탱크를 잡아야죠.
아, 이러면 이거 두 개 이러면
아, 탱크 두 개를 그냥 주네요. 아, 자, 마인 두 개 겹쳐 심었어요. 이거
겹치기 좋아요.
이거 펀.
겹치기 이거 옛날에 이
좀만 더 꼬셔야 돼요. 아, 맛있어.
아, 자,
맛있어.
아, 그래 저 심지어 dragoon이 아까 전에 마인한테 한 대 맞은 dragoon이어가지고 살살 녹네요.
이 탱크라도 먹으러 가야죠.
네.
그러면서 이거 소수 병력으로 초반부터 미친듯이 싸우는데요, 두 사람.
아, drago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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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agoon.
어우.
드라군, 언덕에서 잘 싸워요, 이거.
이거 팩이, 근데 그래도 투벌처
언덕에서.
아니, 테란이 이걸 들어가요?
원탱크가, 아니, 잠시만요. 좋아요.
마인?
근데.
아, 마인 또 밟아요?
대박.
아, 좋아요.
아, 자.
오늘 마인은
아, 좋아.
이거 마인이, 예.
인공지능 패치가 됐네요.
아, 근데 탱크 피가 지금,
둘 다 없죠?
드라군은 지금 술에 많이 취한 것 같고요, 이거.
옵저버가 나왔는데 야, 이거는 어떻게 해야 될, 일단 네, 인구수는 같은데.
36, 36. 36, 36. 이러면 테란이 좋죠, 지금은.
네, 이거 거의 뭐,
그렇죠, 테란 좋죠.
아무리 벤젠이어도 지금은 뭐,
네, 그쵸. 벤젠이 초반이 힘든 건데, 초반에 이제,
예. 토스가 째고 시작하는 거를 테란이 대응하기가 힘든 건데. 아, 근데 지금 변수는 듀란님이 일꾼이 너무 없어요.
셔틀. 예, 저도 방금 그 말 하려고 그랬었는데 지금 듀라님 일꾼이 너무 너무 적어요.
일꾼이, 예, 너무, 일꾼이 너무 적고.
본진 한 부대, 앞마당에 5개.
자, 이거 탱크 잡으러 가죠.
아, 저 탱크 너무 의미 없이 죽었어요, 진짜. 아, 그래도 probe 하나.
탱크는, 이 드라군은 왜 괜히 가서 맞아주죠?
빨리 죽이고 싶어서. 네, 피 다 깎였죠.
자, 네.
어? Meteor죠?
몰라요.
네.
zealot은 그냥 또 올까봐 두는 건가요?
이해를 할 수 없는 컨트롤이었습니다.
이러면서 토스가 two gate observer dragoon밖에 뽑은 게 없어갖고 이러면서 reaver를 갔으면은,
그렇죠. 지금은 reaver나 아니면은 뭐 dark
예, 지금은
아둔을 빨리 올려서 이제 뭐
drop 이런 걸 해야
예,
아비터를 빨리 간다던가.
그렇죠.
속업 reaver를 하는 게 가장 좋은 선택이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약간 떠오르는 경기가 하나 있죠.
하여튼 뭔가 변수를 둬야 되는데 지금 듀란님은 dropship 나왔거든요.
네.
자, 이 dropship이 또 사벌차 본진에 떨어지면은 아, 본진 심시티가 네오토스님이 별로 안 좋아서
자, 이거 지금 돌아가고 있는 게 이 add-on 돌아가고 있는 vulture 속업일 거거든요. 딱 vulture 속업 되는 타이밍에
사벌처 떨어지면
사vulture 아니면 혹은 여기다가 one 탱크 떨구고 여기다가 two vulture 딱 그런 사이즈로 딱 가는 게 이제 가장 좋겠죠.
네, 그쵸.
drop 출발했고요.
이게 지금 토스 심시티가 안 좋아서 그 본진 미네랄 뒤에다가 vulture 내리면은 dragoon이 잡으러 가는데 한참 걸릴 것
그래도 여기 pylon 이렇게 시야 확보하는 건 좋네요. 최대한 빨리 dropship이나 뭐 볼 수 있게끔 이 심시티는 좋은데 여기도 probe 갖다 놓는 거 좋아요.
자, 좋지만
좋은데 과연 딱 보고 대처를 얼마나 잘할 수 있을지.
오늘 네오토스님 반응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아. 아, 근데 저 barrack 때문에 dragoon이 미리 와 있네요. 이거는
네, 아직 몰라요.
저 이거 누구를 위한 barrack이죠?
그렇죠. 이거는 역적이죠?
자, dropship 약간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dragoon을 뺄 것이다.
네, 기다리고 있고 observer로 테란 앞마당 보고 있고.
내가 기다리면 뺄 것이다. 이 두
옵저버가 네, 자, dropship 들어가나요?
아직 starport는 못 봤거든요.
자, 요 vulture로 시선 끌어줘야죠. 요 36에 있는 vulture로.
네, 이 vulture로 선 끌면서
그렇죠, 좋죠. 동시적으로 가는 거.
네, 여기 화면 보여주고 그 다음 들어가야 돼요.
네, 반응했어요. 자, dropship 갑니다.
보여주고, 자, 자.
나 이제 봤어요.
아, 근데 dragoon.
히트 스캔 싸움인데요. 지금 반응 못하죠?
자, 이거 봐야 돼요.
아, 봤어요. 봤어요.
아, 봤어요, 봤어요.
반응했어요.
지금 봤어요. probe 빼야죠, probe.
자, 일단 mine,
아, one 탱크.
사벌처가 좋지 않았나 싶은데, 자.
네, 그쵸. 사벌처가 좋았는데, 네, 아, 이거 짤막이네요.
잘 붙었어요. 잘 붙었어요. 그래도.
와, 이거는 깔끔하게 잘 막았죠.
Dropship 점사해야죠.
네, 폭사만 안 되면.
Dropship 점사해야 돼요.
잠시만요. 폭사 조심해야 돼요.
아, 네, mine 덕에 dropship이 살았네요.
아, 근데 이게,
mine 덕에.
네, dropship만 살려가면 되죠.
예, dropship을 점사하는 게 좋았는데, 이러면은 dropship이 살아서 가면 토스는 계속 신경 써야 되거든요. dropship 또 올 수 있다. dragoon이 쉽게 뺄 수가 없게 되고, 요런데 공략,
자, 그 와중에 토스 1600원.
아이고.
그리고 지금 토스가 dragoon들이 사실 mine을 많이 밟아서 피가 다 없어가지고. <laughs>
자, 이러면서 테란 3 command 빨리 가져가는 판단인가요?
그렇죠. 3 command 가야죠, 지금.
근데 저는 사실
진작 갔어야 됐었는데.
이 맵은,
토스 3 command nexus도 지금 되게 늦기 때문에
네, 이 맵은 후반 가면 토스가 진짜 거의 못 이기거든요. 아, 테란이.
그렇죠. 캐리어 나오는 순간.
저는 약간 타이밍을 잡는 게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네, 캐리어도 그렇고, 네, 저도 타이밍을 잡았으면 좀 더 날카롭지 않았을까.
지금은 two armory 올리면서 3 command 먹고 2일업 200, 2일업 200 딱 생각하는
네, 그렇죠. 업테란.
근데 인제 와서 업테라는 타이밍을 많이 주죠.
건데,
게다가 지금 3멀티도 토스가 빨랐어요.
근데 이 정도 nexus command 차, command 안 짓죠 아직? 왜? 왜 안 짓죠?
예, 네, command를 안 짓고 있어요 지금. 터렛만 지어놓고. 이게 아니 토스가 병력이 없는데.
네, 저 아까 그 타이밍에 바로 command로 올라갔으면은
그렇죠. 이거 dropship 들어가면서 command 올라갔어야죠.
네, 넥서스랑 command가 같이 완성이 되면서 테란이 훨씬 좋은 그림이 나올 수 있었는데
이거는 테란 좋죠. 예. 업그레이드도 하고 있고 테란은. 근데 지금
여기다가 나와서 진을 한참 전에 쳐놓고 command 지는 게 좀 늦었어요 지금.
테란은 지금 아니 토스가 공격 갈 생각이 없는데 너무 방어에만 치중하고 있어가지고요. 자, 일단 진출합니다.
자, 근데 네오토스는
근데 토스 병력이 좀 많이 없긴 하네요.
예, 토스는 지금 그러니까
네, 아니 좀 퍼져 있어요. 여기 또 있고 병력들이 좀 많이 흩어져 있어갖고 토스는 빨리 병력 좀 갈무리 해야죠.
그래도 4탱크 4벌처는
그래도 4탱크면은 네, 셔틀이 있기 때문에 이건 무난히 막습니다.
네, 이거는 거의 옛날 그 조정현
아, 잠시만요.
대나무류, 대나무류.
대나무류 테란 이거 휘어질지언정 부러지지 않는다.
캬, 멋있어요. 아, 자, 셔틀 움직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약간 셔틀 뽑아놓은 게 여기서 도움이 많이 돼요.
네.
아, 언덕?
부러지.
듀란님이 그래도 네.
잠깐만, 이거 언덕은 좋죠. 지금 pylon으로 막아놨어요.
이거 맵 특성을 듀란님께서 확실히 좀 더 많이 잘 이용하고 계시는 것
자기 언덕.
네, 그래서 보통 토스들이 여기 멀티를 많이 먹거든요.
같아요.
그 12시 쪽에 있는.
네, 그쵸. 예, 여기 말씀하시는 거죠.
이거 pylon 깨지 말고 그냥 언덕에 붙어서 넥서스 깨는 게 낫죠.
네, 바리게이트도 써야죠. 이거는 굳이.
이거 왜 깨죠?
이거 pylon 깨주면, 아니, 잠깐만요.
땡큐.
zealot 왜 떨구죠?
zealot은 어디다 떨구죠? 자, 여기다 떨고 써야 되는데, 여기.
뭔가 이상하죠? 아, 왜 깨졌죠?
아, 계속.
이거 왜 깨죠? 왜 깨죠?
아, 서로 자비를
이거 누구랑 싸우죠, 양 선수 지금? 서로 안 싸우고, 서로 본인이랑 싸우고.
지금 스스로 싸우는 것 같아요.
<laughs> 스스로와 지금 스스로와의
아, 이거 약간. <laughs>
이거
싸움을.
누구랑 싸우는 건가요?
약간 그거죠. 그거 뭐죠? 그 자강두천이죠? 자강두천? 자존심 강하죠 지금.
그래도 이 vulture 쏠쏠해요, 지금.
쏠쏠하죠? 네, 3kill, 4kill.
아파요.
4kill, 4kill.
5kill까지 가능하겠죠? 5kill.
5kill, 아파요.
자, 5kill 좋아요. 5kill 죽고
아, 근데 이거 지금 아까 그 탱크가 아, 더 들어가서 시즈했으면은
갈은 게 그쵸. 업테란의 핵심은 탱크를 아끼는 거거든요.
이러면서 프로토스는 아비터 준비하고 있고요.
네, 그쵸. 11시 먹는 판단은 좋죠, 테란이.
바로 발업됐고요.
Vulture dropship, dropship.
zealot 드디어.
12시 dropship.
네.
지금 옵저버가 아마
자, dragoon 있어요.
아, 이거 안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사실 지금 테란이 멀티 먹을 필요 없거든요?
그렇죠. 모아서 가면 되죠.
테란이 프로토스보다 멀티를 빨리 가져갈 필요가 없어요, 사실. 9대1로 유리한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같은 자원 먹고 병력 쭉쭉 찍으면 테란이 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아, 지금 vulture mine
일단 dropship, 자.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vulture 뭐죠?
아, 탱크네요, 탱크.
얘는,
이거 좋아요. 여기 위치는 좋아요.
자리 좋아요, 지금. 자리 너무 좋아요.
잠깐만요.
와, probe 점사 좋아요. 3kill.
아니, 잠시만요. 이거 여기 파업하는 zealot 많죠?
zealot이 들어가. 예, 여기 이 zealot들이 지금, 예.
네, 파업하는 친구들. 여기 vulture, 네, 위치
그래도 probe 좀 잡았고.
이
네.
좋네요.
vulture는, 예.
스스로 고립됐어요.
갇혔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dropship 깔끔하게 잘 막았고.
지금 두 분 다 스스로와의 싸움을.
이거 이제 프로토스 쪽으로 좀 저는 좀 프로토스 쪽으로 좀 가고 있다고 보거든요.
아, 이거 근데 병력이 나오는데 너무 소수죠.
테란 병력이 너무 없어요.
이거는 zealot에도 막혀요. 이 정도 병력에도.
네, 지금 안 나오고 그냥 자리 잡고 멀티가 빠르잖아요, 테란이.
지켜야 되는데.
지키는 운영을 하면은 테란이 질 수가 없는 상황인데
아니 지금은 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나와주니까.
이미 지금 병력이 차이가 많이 나요.
그래서 제가 아까 예, 테란이 멀티를 빠르게 가져갈 필요가 없다고 말씀을 드렸던 건데, 네, 같은 자원만 먹고 있으면 테란이 무조건 유리하거든요.
지금은 그냥 나올 거면 그렇죠. 진작 나왔어야죠. 아, 이거는 네. 이제는 와, 이거 역전 나오겠는데요?
4, 5, 6, 7 팩토리 테란, 프로토스 1, 3, 4, 4에서 7, 7게이트.
그래도 요 타이밍 좋아요. 지금 아직 아비터가 없어서.
그러다 지금 마인이 이번에는 잘 심어져 있어가지고 질러 잘못하다가
근데 이건 테란이 지금 진출할 병력은
아, 맵.
병력은 아니에요.
아니거든요. 그냥 자리만 좋은 자리 잡고 있으면.
요 길로 만약에 가면 지금 토스가 사실 그냥 뒷방 가면 돼요. 뒷방 가서 같이 그 난장판 싸움 하면서.
멀티 깨면.
그래도 지금
아니 이거 사실 예.
시야 확보가 잘 되어 있는 편인데 딱 여기만 또 잘 안 돼 있죠.
그렇죠. 자, 질럿이 받고
아, 네, zealot으로 봤어요. 다행히.
근데 지금 다리 쪽을 딱 잡아갖고 넘어갈 필요 없어요. 왜 여기까지 가서 시즈문도 하죠?
넘어가면 안 돼요.
자, 약간 좀.
아니면 넘어가서 마인을 빨리 다 심어야 돼요. 지금 마인 없으면 토스가 무조건 이겨요 이거.
근데 이거는 마인을 깔아도 토스가 지금 이길 수 있는 병력이
그렇죠. 제가 볼 때는 마인을 깔아도 토스가 유리한데, 아, vulture 쓰면 안 돼요.
이라고
vulture 죽으면 안 돼요.
네, vulture는 지금 견제용이 아니죠. 지금.
아,
벌써 좀 아껴야죠. 벌써 아껴야 돼요.
아, 이거, 네.
너무 없어요 병력이 지금.
프로토스가
골리앗은 좋아요.
와, 셔틀 나이스. 잘 잡았고요.
자. 근데 토스가 지금 갈무리 잘해서 들어가면
토스 자원이 너무 많죠 지금.
지금, 예, 지금 갈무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병력 갈무리가 안 돼가지고.
예,
아니 토스 지금 자원이 저렇게 많은데 7게이트입니까? 하하.
병력이 약간 지금 좀 흩어져서 이 병력은 어디 가죠? 어디 가요?
마인에 박은 건 아니에요.
어디 가세요? 자, 어디 가?
아비터.
자, 여기 갈무리가 안 돼요. 지금 갈무리가 안 돼서.
이거 지금 약간 빡띠빵인데.
자, 11시에 질럿 한기 견제 좋아요.
자, 근데 이게 지금 마인이 적절하게 심어져 있어서 지금 이미 쉴드 다 깎여 있고.
아,
자, 테란의 선택은 넥서스.
여기 넥서스 주면 안 되는데.
그쵸?
지금 노는 병력이 너무 많아요. 토토스님 지금 센터에도 있고.
이거 결국에 막히거든요, 토스 병력은.
이거는 막혀요. 왜냐면 나오는 병력이 많아서
마인 대박!
예. 테란은 수비에 최적화된 종족이기 때문에.
아니 저 병력이 왜 놀고 있죠? 저걸로
아니,
자, 이 병력. 자, 그 와중에 이질럿 4킬, 5킬, 5kill까지 하겠네요.
4kill, 그 와중에 질럿 4kill. 아니 저 병력을 차라리 뒤로 돌려서 이거를 다리에서 싸먹기를 했어야죠. 이 진출한 병력을.
이거는 딱히 다리에서 싸먹지 않고 그냥 정면으로 갔어도 잡을 수 있는
네, 지금 그냥
예.
병력이었는데,
가면, 네, vulture,
지금이라도 가면서 이겨요. vulture가 없어가지고. 아, 이 병력 살아가면 안 돼요.
너무 좀 무서움이 많았죠, 프로토스가.
이 병력 살아가면 테란이 너무너무 좋아요.
아니, 지금 병력 갈무리가 전혀 안 되고 있어요. 지금.
토스가, 예.
예, 랠리도 안 돼 있고.
이제
게이트도 너무 좋고요.
벌써 테란은 이제 2일업이 완료가 됐고 토스는 아비터가 아직 안 나왔거든요.
토스는 01업?
이제 곧 나와요.
아까부터 돌아갔으니까 이제 나올 겁니다, 이제.
자, 이멀티 깨지면 토스는 이길 수가 없죠. Defensive 좋죠.
그렇죠.
Defensive 좋아요.
와, 이게 뭐죠, 이거? 4 defensive?
세레머니죠? 뭐 사실 이제는 못
자,
세레머니죠, 이거 진짜?
이겨요. 네.
아, mine, mine, mine!
아니 옵저버,
많이 기울었죠 지금은.
가 저렇게 많은데 observer가.
자, 지금 아니 병력이 어디를 누구랑 싸우나요 자꾸 아까.
아 아마 맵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싸워야 될 위치 같은 거를.
자,
아, 일단 이거는 탱크 끊는 건 좋았어요.
네, 네오토스님이 뭐 뽑고 빌드 타고 이런 건 다 괜찮은데 약간 전투가
네, 그래도. Arbiter. 근데 이제 토스가 멀티가 두 개인데 저기 언덕, 아니, 나 한 개죠, 지금 앞마당.
사실 저는 그쵸? 앞마당 하나밖에 없고 테란이 이제 12시까지 먹고 있고
아이고 마인에 자꾸 죽고.
아, observer가 저렇게 많은데 왜 마인한테 다 맞나요?
네.
지금은 많이 기울었죠. 테란
아, 심지어 옵저버 속업도
네.
2 업그레이드가 다 됐기 때문에
시켜놨어요. 근데 마인한테 다 받고 있어요.
2업.
와, 저 자리 테란한테 너무 좋아요. 토스 못 올라가죠, 저렇게 있으면은. 골리앗까지 있으면은.
지금은 경기가 많이 기울었죠.
네, 이제 빈집 센터에서, 아, 이제 인구 차이도 많이 나고.
네, 확실히 맵을 듀란님이 훨씬 더 잘 숙지하고 계시고, 일단 네오토스님 같은 경우는 가장 아쉬운 게 저는 전투에 딱 어디서 싸워야 되고 안 싸워야
그렇죠. 듀란님이 맵을 잘 쓰셨어요. Arbiter, Arbiter.
아 아비터 점사.
되는데, 자, 얼리긴 했지만
아, 의미가 없죠.
달달하게 얼었죠.
저 stasis field는 차라리 저 언덕에 있는 거 잡아먹을 때 좀 더 썼었어 그랬었는데.
네, 여기 와서 쓰는 게 나았죠. 여기 와서 이 멀티를 지키는 판단이 더 좋았을 텐데
그렇죠. 이 멀티를 안 지키면은 이제 모아놓은 자원 떨어지는 거 순식간이거든요.
그래서
그리고 탱크 좋아요.
이 병력 지금 잡아봐야
저기 저 앞마당 언덕 잡히는 순간 이거는 이제 끝이죠.
아이고, 네, 그쵸. 저길로 가면
저긴 너무 좋은 위치예요.
뻥
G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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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듀란님이
2대1로 팬서팀이 앞서 나갑니다.
초반에 듀란님이 좀 이렇게 앞마당 넥서스 깬 순간부터 주도권.